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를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시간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원한 영원한 주 십자가 사랑.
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3일을 앞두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셨어요. 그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그 안에서 뭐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죠? 뭐 처음에는 성전을 완전히 정화하는 작업을 하시고, 또 반대하는 자들이 예수님이 뭐 워낙에 거세게 몰아가니까 누구와 누가 너에게 이렇게 권세를 줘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경청하니까 거기에 있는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뭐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의 지지 기반이 흔들리니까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뭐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가냐 가지 않냐 이런 질문부터, 또 율법 중에 최고의 율법이 무엇인가, 사두개인들은 또 부활을 믿지 아니하니까 형제 7명이 있는데 첫 번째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 일찍 죽어버리니까 둘째 아들하고 그 부인이 계대 결혼을 하고, 나중에 또 그 둘째도 죽고 셋째도 죽고 이래서 맨 마지막에 일곱 번째 아들하고 그 여인이 결혼을 하면 나중에 누구의 부인이 되느냐. 한 여자가 7명의 남자와 같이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을 부인하는 그들에게 부활하고 천국 가고 다음의 세계에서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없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더 이상 아무것도 할 말이 없는 상황에 놓여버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다음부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시고 유대인 지도자들이 심판받을 것에 대해서 강력한 경고를 마태복음 23장에 하셨습니다. 자, 24장에 와서는 이제 마지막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앞부분은 헤롯 성전 46년 동안 엄청난 재정과 인력을 투여해서 46년 동안 걸쳐서 지었던 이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멸망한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란 거죠. 어마어마하고 웅장한 성전을 좀 보여주려고 바깥으로 나왔는데 예수님은 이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멸망할 것이라고 하니까 제자들이 맞은편에 있는 감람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겠냐고. 제자들은 시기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시기를 정확하게 말하지 않고 그 마지막 때에 일어날 징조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징조가 미혹을 받지 마라. 왜냐하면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나서 나는 그리스도다고 하는 자들이 막 중간에 일어날 거다 이거예요. 그들에게 미혹을 받지 말아라. 그리고 전쟁과 모든 기근과 역병과 지진이 막 일어날 건데 그때는 이제 재난의 시작에 불과하다. 아직은 마지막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24장 9절에서 14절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재난이 시작된 이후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재난이 시작된 이후에 일어나는 일 중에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환난에 빠뜨리는 일을 하고, 또 두 번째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배반하여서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밀고 하고 신앙생활을 하기 어렵도록 만드는 배반이 일어날 거다. 그리고 실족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없음으로 실족하여 시험에 빠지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될 것이라고 11절에도 이야기하고, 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진다고 12절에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3절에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다. 요한계시록은 2장 10절에 끝까지 충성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충성이라는 그 단어가 믿음이라는 피스티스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죠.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단어가 충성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와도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충성이 없어지지 않으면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믿음은 충성스럽다라는 형용사에서 나온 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서 주님을 향한 충성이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믿음은 곧 충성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향하여 끝까지 견디는 자, 환난과 핍박과 기근과 온갖 어려움이 올지라도 주님을 향한 충성심이 있는 자는 끝까지 견딥니다. 그죠? 예, 그런 자가 믿음이 있는 자죠. 자, 마지막으로 14절은 이 천국 복음이 다 모든 민족에게 증거가 되어야 그때 끝이 온다고 했는데 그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시계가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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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언제 딱 멈추느냐? 모든 하나님이 열방의 이방의 족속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아야 될 것이 완성되는 그 시간이 하나님의 시계가 정지되는 시간이죠. 그래 하나님의 모든 시간표는 전도자의 발걸음에 맞춰져 있습니다. 돈 많은 자들, 권세 있는 자들을 이 세상의 왕이나 대통령에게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걸음에 하나님의 모든 시계를 맞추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시선은 복음을 전파하는 자에게 집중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4절은 하나님의 마지막의 모든 시간표와 하나님의 모든 시선이 어디에 집중되느냐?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걸음에 모든 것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위에 살 때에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집중되는 전도에 우리의 삶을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남은 삶이 하나님의 관심이 집중되는 복음 전파에 여러분들의 모든 발걸음을 옮기는 축복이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시고 이 천국 복음이 다 증거되어야 그때 끝이 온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모든 시간표와 하나님의 모든 시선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에게 맞추어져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여기에 모든 것들을 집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모든 관심과 시선이 집중되는 복음 전파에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집중하기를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릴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영원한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